이건 뭐야? 유튜브 공포 게임이에요? 이거 한국에도 있구나. 나 외국에서 이거 하는 거 보고 되게 신박하다고 생각했는데. 오, 무섭다. 엄청 고퀄인데? 자, 지금 묶여있죠? 이게 주인공인가? 공포게임이니까 항상 당하는 쪽이 주인공이죠? 저거 어떻게 푸냐, 저거? 이빨로 뜯으면 되지 않나? 오, 우와, 여기 고를 수 있어요. 어, 빨리 골라야 돼. 안 그러면은 추천 영상으로 롤 영상 떠가지고 그 뭐야 몰입 다 깨져. 일단 튀어야지. 일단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티티티티티. 어, 안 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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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리얼한데? 어우, 연이오이님 백 비트 감사합니다. 뭐야? 잡힌 거예요? 어, 잡혔어. 와, 여기서 이제 탈출하는 건가? 어, 손에 피 한 통 해가지고 지금 손이 약간 보라색 되셨는데?
자, 뭔가 생존에 필요한 도구가 있나 없나 살펴봐야겠죠? 어? 마침 가위가 저렇게 대놓고 떨어져 있네? 자, 뭐, 어? 자, 여기서 또 선택지 나오나요? 오, 몽둥이를 이용한다. 가위를 이용한다. 칼을 이용한다. 가위가 제일 편하겠죠? 아무래도? 가위. 마치 제발 꼭. 와우! 아, 다리까지 의자에 묶인 거구나. 아, <laughs> 아, 씨, 개 무서워. 아, 이러면 게임 오버야? 아, 가위가 아니었단 말이야? 몽둥이 근데 어디 있었어요? 몽둥이가 보였나? 저, 저 앞에 있는 게 몽둥이인가? 일단 가위는 안 돼. 너무 멀어가지고. 그럼 가까이 있는 걸로 해야 되나? 근데 몽둥이로는 이거 팔을 일단 수갑부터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닌데, 보기 봤을 때 가위가 가장 가까운데? 야, 이거 뭘 가야 되냐, 이거? 책상 모서리. 책상 모서리로, 어, 이걸로 하자. 오, 째깍째깍 소리 무서워요. 최대한 가까이 있는 거. 아, 좀 조용히 좀 가요, 좀.
이거 한국 게임인가요?
아니, 거기 말고, 그, 아니, 저쪽 모서리, 저 표정. 와, 이거 또 어떻게 했어? 이거 어떻게 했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오, 생각보다 별로 단단하게 묶어놓지 않았어요, 그죠? 아니, 저기 가위, 이제 가위 쓰면 되잖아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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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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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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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씨. 잠김. 오, <laughs> 무서워. 오, 무서워. 어, 계단 위로 간다, 아래로 간다. 어, 위로 가야지. 아래로 가면 무슨 지하 던전 있을 줄 알고, 그죠? 동물의 숲 경험으로 봤을 때 지하로는 가면 안 돼. 위로, 위로. 와, 저게 닿네. 오케이. 아, 잠근 거구나. 여기가 어디야, 씨. 오, 깜짝이야, 씨. 어. 뭐야? 오, 여기 뭐야? 가까운 곳에 숨는다. 중간쯤 숨는다. 먼 곳에 숨는다. 아, 일단 가까운 데 와야지. 가까이 다 다가온 것 같아. 일단 숨을 수 있는 가까운 곳에.
아니, 저 사람 왜 쫓아오는 거야? 왜, 잡, 왜 잡혀온 거죠? 개인척 짖는다 없나? 어휴! 아! 아! 안 돼. 게임 오버예요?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야? 잠깐만. 기절한 척 해볼까? 한번? 처음에? 좀 어렵다. 자, 기절한 척하기. 다 맨 처음입니다. 너무 기절한 척이 아닌데? <laughs> 기절한 연기가 약간 이순신 장군님 화살 맞은 연기인데 지금? 아, 근데 어차피 여기까지는 동일 진행이네요. 그죠? 강남스타일. 자, 여기서 한번 아래로 가볼게요. 이번에. 뭐가 정답일까? 자, 아래로 어, 가봅시다. 뭔가 아닌 것 같긴 해. 안 될 것 같긴 해.
숨소리로 너무 자기 위치 알리는데요.
화장실? 두 번째 칸에서 문을 잠근다. 안에 누구 있을 것 같은데? 두 번째 칸에서 어? 샤워실로 들어간다. 샤워실! 아니, 샤워실로 가라고, 샤워실로. 두 번째 칸 갈 걸 그랬나? 여기 샤워실 맞아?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누구 있을 것 같아, 샤워실에. 숨 좀, 숨 좀 코로 쉬어요. 아... 갔다, 갔다. 잠근 거 아니었어, 근데? 문 잠근 거 아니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확인하지 마! 확인하지 마! 아니, 왜 이렇게 호기심이 많아요? 아! 와, 개쩐다. 와, 근데 하나의 또 전략인데? 이거 깰 때까지 여기 다시 <laughs> 들어가가지고 조회수 엄청난 뻥튀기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주인공이 제일 무서운
뭐 이것도 약간 새로운 그 새로운 유튜브 개척인데요? 장르 개척인데? 아, 이거 깨고 싶다. 어떻게 해야 도망칠 수 있을까? 어려워, 이거. 아, 일단 이거는 뭐 똑같죠? 모서리까지. 그 다음에 이번에 다시 위로 가보자.
선바님도 만들어주세요. 열쇠.
자, 여기서 그리고 가까운 곳, 먼 곳 그거죠?
아까 가까운 데 숨었잖아. 이것도 기다리다 보면은 새로운 선택지 하나 더 나오려나? 나올 칸이 없긴 해. 음, 중간. 근데 이 게임 즐기려면 유튜브 프리미엄 필수겠다. 게임 할 때마다 광고 뜨면 좀 짜증날 듯? 오. 아니, 걸릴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니 가만히 좀 있어요. 오. 아니 <laughs> 어, 호전적이야. 어, 이런 걸 시킨 적이 없는데 내가? 아! <laughs> 뭐지? 검기인가? 아니 <laughs> 아니 왜 또 아래로 가? 결국 아래야? 아, 내가 처음에 이거 위로 올라온 거니까 아래로 가서 나가야 되는구나. 이제 이렇게 나가냐 이거? 아씨 열쇠 씨. 열쇠를 가지고 <laughs> 피해를 이렇게 가야 약간 엔딩 볼 것 같아. 공포 게임에서는 열쇠 필수야. 열쇠 찾으러 갑니다.
가자.
아씨 가자. 다시 주워요. 아까 그 칼 검기로 공격했어. 어, 이거 뭔데 건물이 근데 무섭게 생겼냐? 아, 좀. 가면 또 피해로 없어졌겠죠? 여기 아까 여기서 누워 있었죠? 여기서 뒤통수 맞았죠? 어, 있네 있네 있네. 지금 삐에로 지금 고르고 있어. 죽은 척한다. 도망친다. <laughs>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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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아빠 안 잔다. 야, 좀 그만 좀 건드려. 왜? 아니 그냥 가야지. 이걸 왜 봐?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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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요 좀. 아니 이분 비염 수술 좀 해야겠다. 근데 숨을 너무 입으셔가지고 숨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어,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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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아 열렸다. 밖에 밖에야.
한 번 더 때리고 신발도 뺏는다는 없나요? 물음표.
여기 어디야 근데?
오. 어? 어! <laughs> 이것도, 이것도 실패인가? 어, 엔딩인가요? 아, 와, 근데 여기 채널 진짜 독특하다. 그죠? 재밌다. 어, 아, 재밌다. 이런 거. <laughs> 아.